안녕하세요 여러분, 타로나하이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그 사람은 내가 보고 싶을까 예요. 제가 카드 파일을 5가지 뽑아왔는데 여기 1번, 2번, 3번, 4번, 5번입니다. 물론 제너럴 리딩인 만큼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고 너무 맹신하거나 상처받지는 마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시간을 드릴 테니 잠시 마음을 집중하시고 마음에 드는 카드 파일을 골라주시고 해당되는 번호로 가셔서 리딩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시간 드릴게요. 그러면 다 고르셨으리라 믿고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 리딩입니다. 1번 뽑으신 분들의 상대방은 여러분이 보고 싶지만 포기를 하는 상태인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해서 좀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고 또 이렇게 찾아가고 싶어하고 보고 싶어 하지만 이렇게 Stay optimistic about your love life 카드가 떴는데요. 이 카드가 여러분의 사랑의 삶에 긍정적으로 대하라는 태도인데 조금 계속 여러분을 보고 싶어하고 생각하지만 좀 그렇지만 좀 포기를 한 상태? 그래서 이렇게 눈을 가리고 있는 카드랑 계속 좀 힐끔힐끔 보는 카드가 동시에 떴어요. 좀 이게 보고 싶긴 한데 지금은 눈을 가리고 묶여있고 옛날에는 좀 더 보고 싶어서 본인이 상처를 받으면서도 근황을 궁금해하고 소식을 들으려고 하다가 지금은 좀 그 상대방 분이 여러분을 포기하고 눈을 가리고 있는 그런 상태로 보여요. 그리고 또 어쩌면 이분들은 여러분들을 포기함으로써 좀 마음의 안정을 찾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끝이 났다는 카드도 떴고 여러분들이 보고 싶고 그립지만 포기했다는 그런 느낌? 이분이 아무래도 여러분과 다시 잘 되고 싶어 해서 연락을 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요. 그러면 좀 만약에 먼저 연락을 한다면 어떻게 될지, 이 관계가 앞으로, 그리고 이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카드를 한번 뽑아볼게요. 여러분이랑 상대방은 앞으로 어떻게 되냐면 좀 서로 계속 좀 궁금해해요. 두 사람 중 한 사람이 상대방을 궁금해하거나 아니면 서로 조금 궁금해하면서 보고 싶어하는, 그래서 만약에 연락을 한다면, 그렇지만 만약에 연락을 한다 하더라도 좀 이 서로 연락, 이유는 모르겠지만 서로 연락을 못하고 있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연락을 할 경우에는 직접 연락을 하기보다는 중간 다리 지인이나 아는 사람을 통해서 연락을 하거나 그러시는 게 좋을 거예요. 하지만 연락을 한다 하더라도 어떤 여러분과 이 상대방분 사이에서 있었던 일이 해결되지 않아서 좀 서로 힘든 시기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여러분도 상대방도 이 관계를 힘들지만 끝을 내고 그렇게 함으로써 안정을 찾으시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1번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번 리딩입니다. 2번 분들의 상대방분은 여러분들을 과거에는 그리워했지만 좀 마음이 정리가 되어 있고 여러분을 생각하면은 지치고 힘들고 부담감이 크기 때문에 지금은 자기 자신을 먼저 아끼고 사랑하고 싶어서 자기랑 여러분들을 좀 분리하고 자기 마음을 좀 다잡고 새로운 시작을 하려고 여러분을 떠나보내고 싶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생각하면 힘들고 지치기 때문에 보고 싶어 하려고 하지 않고 생각하려고 하지 않고 좀 자기 스스로의 마음을 먼저 챙기면서 그것에 만족감을 가지려고 하는, 여러분들을 잃어버렸다고 이미 떠났다, 끝났다 생각하고 있는 걸로 느껴져요. 지금은 상대방 분이 여러분을 보고 싶지 않다기보단 그리워하지 않으려고 한다? 그런 거에 가까워 보여요. 그러면 이번 분들의 상대방 분이 이번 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뽑아볼게요. 상대방 분이 여러분에 대해서도 아직도 좀 좋은 감정은 남아있는 것 같아요. 다만 여러분들을 과거에 생각했을 때는 다가가고 싶고 만나고 싶고 너무 좀 보고 싶은, 좀 우러러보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지금은 여전히 좋지만 이미 멀리 떠나보낸 저 하늘의 별 같은 그런 사람이다 라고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생각할 때는 좀 냉정하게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좀 냉정하고 자기한테 깐깐했던 그런 사람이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요. 나한테 관계에서 좀 나누어 주거나 베푸는 그러지 않고 나를 재고 따지는 사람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칼 같은? 그렇지만 그럼에도 여러분에 대해서 아직 좋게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이제는 더 보고 싶어 하지 않는다? 그런 걸로 보이네요. 이분들 리딩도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번 리딩입니다. 3번 분들의 상대방분은 여러분을 보고 싶어 해요. 좀 많이 생각하고 너무 많이 생각해서 얽매여 있다, 속박되어 있다라는 생각까지 드는, 여러분들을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사랑스럽고 사랑하고 싶고 사랑을 주고 싶은 그런 존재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은 기뻐요. 그렇지만 또 보고 싶은데 냉정하게 생각해서 볼 수 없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 대해서 좀 냉정하게 생각하는 면이 있어요. 너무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또 냉정한 면도 있는, 여러분들에 대해서 좀 평온하게 나를 좋게 봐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과의 관계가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도 좀 가지고 있고, 여러분들과 다시 잘 되고 싶은 마음에 어떻게 해보려고 방법을 찾고 있기도 하고, 이전에도 계속 많이 생각하고 보고 싶어하고 다가가고 싶어하다가 지금 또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데 진전되는 것은 없는 것 같으니까 계속 그 생각에 얽매여 있는 그런 상태인 걸로 보입니다. 어쩌면 3번 분들의 상대방은 조만간 다가오실지도 모르겠어요. 되게 많이 생각하고 있고 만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려고 하고 있고 여러분들을 생각하는 게 기쁘고 좋다고 하니까 행동으로 옮기실 수 있지 않을까. 지금은 좀 미루고 있지만 그러면 3번 분들의 상대방이 다가올지 카드를 좀 뽑아볼게요. 3번 분들의 상대방분은 여러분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보고 싶어하고 또 그러면서도 바라보고 있고 다가오고 싶어해요. 아무래도 좀 떨어져 있는 사이이신 분들이면 여러분들의 지금 연락이 안 되고 있는 사이면 여러분들에게 연락을 할 것이고 좀 다가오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면 3번 분들 리딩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4번 리딩입니다. 4번 분들의 상대방분은 좀 여러분을 떠나보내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을 생각하면은 옛날에 있었던 일들의 불안함 그런 것들이 떠오르고 좀 안정적이지 않은 사이여서 흔들림이 있는 사이여서 이분은 좀 안정적이고 불안이 없는 관계를 선호하시고 좋아하시는 분 같은데 여러분들과의 관계에서 좀 위태로움을 느낀 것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을 포기하고 보내주는, 이제 떠나고 밀어내는 변화를 그런 변화를 맞이한 그런 상태로 보여요. 이전에는 좀 그래도 여러분들에 대해서 조금 보고 싶어서 아는 사람을 통해서 소식을 듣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는 여러분들에게 좀 벽을 세우고 울타리를 치고 이제 여러분을 떠나서 다른 새로운 관계로 나아가려 하는 그런 상태인 것으로 보입니다. 4번 분들의 상대방분은 이제 여러분들을 보내고 떠난다는 점괘가 나왔어요. 이분은 여러분들이 붙잡고 싶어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이분을 붙잡을 수 있을지, 연락을 해서 어떻게 붙잡을 수 있을지를 한번 카드를 뽑아볼게요. 만약에 지금은 이분이 좀 별로 좀 딴 곳을 보면서 고개를 돌리고 있는데 좀 약간 고집을 부리게 되는, 여러분 혹은 상대방분이 좀 고집을 부리고 있는, 별로 원하지 않는 상태인데, 만약에 연락을 한다면은 그것이 많이 힘들고 고통스럽겠지만 한 번 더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어떤 새로운 기회가 한 번 더 돌아올 수 있다. 그런 걸로 보여요. 상대방에게 안정감을 줌으로써. 그래서 상대방이 나를 바라보게 하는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분과의 관계를 이어가고 싶으시다면 힘든 것을 감수하시더라도 연락을 해보시는 게 좋겠다 라는 점괘입니다. 그러면 4번 분들 리딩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5번 리딩입니다. 5번 분들의 상대방분은 여러분과 여러 사람과의 관계로 엮여있는 사이인 것 같아요. 여기 헬리 카드도 그렇고 이 3 of Cup 카드도 그렇고 여러 사람들이 함께 있는, 이게 가족을 뜻하는 카드이기도 하지만 여러 사람들과 함께 관계를 맺는다라는 의미도 있는데, 좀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가 있음으로써 어쩔 수 없이 연락을 받고 있는, 여러분의 소식을 듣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계속해서 여러분의 소식을 전해 듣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 카드가 좀 종교적인 것을 뜻하는 카드인데, 종교가 항상 사람의 마음속에 있듯이 상대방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이 언제나 머릿속에 생각이 나고 있다. 좀 비록 이분이 좀 보고 싶은 마음을 감추려고 하고 부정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지만 좀 계속해서 생각하고 소식도 전해 듣고 있고, 이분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전해 듣고 있고, 여러분들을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카드도 좀 여러분들과 친구 관계인 것처럼, 어쩌면 아예 여러분들을 안정적인 내 사람이라고 받아들여서 그렇게 이런 카드가 나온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미 나랑 가까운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굳이 연락을 하지 않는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과거에는 여러분들의 소식을 별로 들리지도 않고 그래서 생각을 하지 않는, 좀 묶여있는, 그리고 여러분들을 보고 싶은지 아닌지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좀 부정하는 상태였는데, 지금은 좀 안정을 찾고 자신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이렇게 여러분들과 순조로운 교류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분이, 상대방분이 그렇게 아주 적극적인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보고 싶어도 먼저 연락하거나 만나려고 하거나 그럴 거라는 느낌은 들지 않아요. 상대방분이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추가 카드를 뽑아볼게요. 이분이 여러분을 좀 행동력 있고, 이 상대방 5번 분들의 상대방분이 5번 분을 행동력 있고 빠릿빠릿한 그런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주 소식도 좀 많이 듣고 있는 것 같고, 그렇지만 좀 이미 이 관계가 좀 끝난 것 같다, 이제 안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보고 싶지만 아닌 것 같아. 소식도 듣고 있지만 끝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많이 생각하고 보고 싶기도 하고 하지만 단절되어 있다라는 생각? 그래서 상대방분이 여러분들에게 연락을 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보고 싶지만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는 것이 너무 마음이 아프고 괴롭기 때문에 연락을 하지는 않겠다라는 점괘가 나왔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먼저 다시 연락을 한다면 어떻게 되는지.
만약에 여러분들이 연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분이 기다리던 소식이 왔다는 것에서 기뻐하지만 어쩌면 이제 완전히 관계가 끝내려고, 여러분들이 끝내려고 연락을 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어쩌면 이렇게 연락이 왔으니 관계를 매듭지어야 되겠다, 끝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기쁘지만 끝내야 한다? 일단 이거는 여러분들의 상황에 따라 다르고 제너럴 리딩이니까 만약에 연락하고 싶으신 분이고 잘 되고 싶으신 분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점괘에 너무 상처받거나 힘들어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5번 리딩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번부터 5번까지 리딩을 좀 짧게 마쳤는데요. 평소에는 낮에 촬영을 해서 주변이 밝게 나왔는데 지금은 밤에 영상을 찍으니까 카드에 불을 켰을 때 카드에 빛이 반사되는 것 때문에 카드가 잘 안 보인다는 댓글을 달아주시기도 했고, 제가 보기에도 카드가 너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불을 끄고 해봤는데 어떠셨을지 잘 보이셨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점괘들이 좋지 않게 나온 것들이 꽤 있는데 이거는 제너럴 리딩일 뿐이니까 너무 힘들어하시거나 상처받지는 마시고 그냥 좋지 않은 것들은 넘겨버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점괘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타로나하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